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how I got here, but
안녕하세요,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래 봤던 역세권 중에서는 아마 가장 녹지 조건이 좋았던 현장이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 이름은 체리파크 힐이고요. 인천대공원이라는 시단위 녹지공원이 바로 창문을 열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인천대공원역이라는 인천 2호선 도보로 딱 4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건물 한 건물 안에 원룸부터 3룸 투욕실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야외 테라스 있는 세대까지도요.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샘 주방 시스템 싱크대와 바닥 강마루까지 이중창 창호는 KC 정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여분의 공간까지 150% 가능해 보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15평부터 테라스형 26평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원룸형 3천만원대부터 1억 중반대까지 놀랍고도 다양한 가격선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3룸 투욕실 감상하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자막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성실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Try to see, try to see, only darkness around
천정의 간접등과 직부등이 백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전체적인 화이트 배색을 화사하게 보이게 하네요. 그리고 아트월은 유광 재질의 관리가 쉬운 폴리싱 타입을 배치했습니다. 믿어지시나요? 이 남향의 장점이? 채광이 이 정도면 정말 자연산 LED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방문한 8월 정말 더운 삼복더위였는데 옵션인 이 에어컨이 있지만은 안 켜고 저 선풍기 한 대로 정말 너무나 시원했습니다. 주방이 평수 대비 작은 편이긴 하지만 한샘 주방 싱크 제작의 장점은 무엇보다 이 동선에 너무 효율적인 그런 부분, 이 부분 때문에 한번 믿어볼 만하다고 보여집니다. 잠시 피톤치드 흡입하고 가시겠습니다. 영양제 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2번 방입니다. 채광은 같은 남향이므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아이들 공부방이나 서재로 좋아 보입니다. 거실 소파 자리 바로 뒤편이라서 아이들이 좀 프라이빗 부분은 좀 떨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역설로 부모님들이 아이들 관리하기 참 편할 수 있겠죠.
Baby, something about you
침실입니다. 침대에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여유 있어 보이네요. 만약 옷방을 따로 두시지 않았다면은 옷장을 거기에 두시기에도 충분한 여유 공간입니다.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3 a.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babe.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it's like my love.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조금 아담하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3번 방입니다. 세탁기 배치와 연계됨으로 공부방보다는 놀이방 용도나 옷방으로 좋아 보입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는 약간 무리가 있어 보이지만 샤워 파티션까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인 조금 더 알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강팀장이었습니다.
Let you down, yeah. Something in my mind.